<laughs> 제이슨 리 맞죠?
성도 모르는 동료야? 왕이었죠.
왕이었죠.
<laughs> 찌찌뽕.
<laughs>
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Realtor 다우니 청입니다. 오늘은 저의 동료 에이전트자 제이슨 리.
준리.
아, 준리, 준리라고 하는데 저희는 뭐 제이슨이라고도 부르고요. 준리 에이전트로 활동 중이신 저희 동료분과 정말 좀 편안하게 talk를 좀 나눠보려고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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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22년도 전반적인 어땠는지와 2023년도를 이제 예측하는 좀 캐주얼한 talk를 오늘 준비했는데 2022년도 한 해 어떠셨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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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20일 남았죠? 한 해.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였죠. 그죠? 크게 많은 일이 있었다기보다는 우리가 알다시피 작년 그리고 올해 초반까지 집값이 일반 우리 그 single family house가 이제 아주 엄청난 가격으로 뛰었었죠.
Family, 네. 그렇죠. 그 전해부터 계속 뛰고 있었죠.
어마어마하게 뛰었죠. 그렇죠.
2021년도부터.
그러니까 팬데믹 이후로 거의 지금 뭐 sellers market이 형성된 이후로 정말 체감으로는 거의 한 30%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그렇죠.
체감으로는, 느낌으로는.
네. 뭐 실제로 한 25에서 30% 정도 올라왔을 거예요.
실제로는 한 20% 올랐겠지만, 뭐 어떤 학군이 좋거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그 원하는 지역은 정말 많이 올랐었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엄청 애먹은 적이 많으니까, 왜냐면, 그쵸.
그렇죠. 오퍼 하나 성사시키려면은 정말 수많은 집들의 오퍼를 들이밀고 기다리고 거의 뭐 9월 직전까지 우리한테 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그쵸, 맞아, 맞아. <laughs> 그때는 listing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왕이었죠.
네. 사람이 왕이었죠.
<laughs> 찌찌뽕.
<laughs> 지금 왕이었어요.
<laughs> 왕이었어요.
정말 막 저도 정말 많은 오퍼들을 써보고 바이어를 represent 했는데 제일 많이 몰린 집이 오퍼이 63개가 들어왔어요.
완전 진짜. 맞아요, 맞아요.
토렌스에. 예.
64개.
63에 하나를 뽑혀야 되니 이게 도대체 사실 3등도 의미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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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은 무조건 1등이 돼야지 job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래서 2022년도는 정말 sellers market에 엄청났죠.
엄청났죠. 엄청났죠.
정말 상상 초월의 정말의 sellers market이었고 지금 2022년도를 쭉 지나서 이제 12월이잖아요.
예, 그쵸. 음,
12월이고 이제 한 3주만 있으면 한 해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갑자기 이제 몇 달 전부터 이자가 올라가기 시작했죠.
음. 그쵸. 이제 집값이 기울기 시작한 게 보니까 한 7월 말, 7월 때쯤부터 이제 슬슬 집값이 이제 안정권에 들어갔다고 그래야 되나?
네. 그렇죠. 안정권에 들어갔죠.
더 이상 오르지 않는 그 시간이 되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경우를 이제 한 해 다 겪었던 거죠.
네. 그렇죠. 네.
최고점을 찍었다가 안정권에 들어갔다가 지금은 팔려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작년 생각 아니까 올해 초까지만 생각해도 내 집값이 예를 들어서 1.5 million이다 그러면은 아우, 기세등등했죠.
그렇죠. 그렇죠. 뭐 살려면 사고, 뭐 살려면 사고, <laughs> 아, 뭐 이런 식으로.
2 million까지도 팔 수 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살려면 사고 말라면 말아라 기세등등 하다가 안 팔고 계시다가 예를 들어서 팔려는 마음이 있으시다가 지금은 1.5 million 예를 들어서 짜리 하우스라고 하면 그거를 제값을 받고 팔기는 조금 힘들다.
네. 네. 음, 음.
그죠?
힘들죠. 원하는 가격은
왜냐하면은 살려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살려는 사람이 왜 없을까? 이자율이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죠.
엄청 올랐죠.
그렇죠.
거의 두 배가 올랐으니까.
그래서 사실 지금도 원래 real estate 이제 11월, 12월 Thanksgiving 이후로는 약간 비수기잖아, 사실은.
원래 비수기죠.
그치? 원래 비수기니까 뭐, 이 상황하고 상관없이 약간 downside로 가서 좀 holiday season에 접어들어서 원래 이제 activity가 많지 않은데 지금 이자까지 올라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너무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원래 비수기죠.
지금 뭐 집값이 내년에 뭐 내리네, 뭐 하락하네, 뭐 지금은 사면 안 되네 되게 말이 많잖아요, 사실. 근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단순한 산수 같은데 예를 들어서 집값이 1 million이라고 칩시다.
음.
작년까지 아니 올해 초까지 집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었다. 아니면 집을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었다. 근데 1 million 달러짜리 있었으면 아까 말씀했지만 오퍼가 막 50개씩 60개씩 들어오니까 그럼 1 million 달러로 listing 되어 있는 거를 내가 1 million 썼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어림 반푼이치도 없죠, 정말.
<laughs> 맞아. 어린 밥버릇이 없는 택도 없지.
그냥 그래서 기본으로 한 15만 불은, 15만 불을 올리고 시작을 해야죠.
그렇지. 10만 불에서 20만 불은 생각을 하고 썼어야 됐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listing 가격이 1 million이었어. 1 million인데 내가 그 집을 사고 싶으면 15만 불, 한 20만 불 정도 내가 써야지 될까 말까 한 거였어요.
그렇죠.
올해 초까지만 해도, 그죠?
그렇죠.
그래 지금은 1 million에 나왔을 집이 그러니까 1 million 살 수 있단 말이지.
음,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제 바이어들이 막 집을 보고 있다가 이제 여러 가지 주변에 지금 때가 아니다.
음, 음, 음,
뭐 신문에서 뭐 인플레이션이 어쩌고 막 너무 많은 이제 negative한 얘기 때문에 집을 보고선 이제 막 주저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사실 지금이 사기 되게 좋은 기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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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지금 사기 그 compete 할 일이 없으니까 오히려 깎을 수도 있어.
왜냐면 아무하고 compete 할 일이 없어요, 지금은. 두 개 장사하게, 집 살 건데 그러면은 깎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도 붙일 수 있고, 그래서 사실은 그 때라는 게 저는 약간 다른 비유를 하자면, 이제 어떤 여자분이 결혼할 때가 됐는데, 남자가 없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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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laughs> 제가 아니고, 아니, 제가 얘기 아니고, 이제 오랫동안 이제 뭐, 왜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laughs> 음,
저기 결혼하기 좋은 때다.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되게 다른 거 아니에요. 그 때라는 거는.
그럼요, 그럼요.
뭐, 이자가 낮던, 이자가 높던, 그 사람의 그 variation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지금 좋은 때다, 나쁜 때다 얘기하기가 사실 굉장히 맞지가 않아요.
음, 음,
그 상황 상황마다 좀 다르고, 어떤 사람은 20만 불을 얹혀가지고 꼭 집을 사야 되는 사람이 있었고, 돈이 모자라가지고 했던 사람들은 깎아서 한 80만 불뿐이 못 샀던 사람들은 이제 뭐 90만 불 때까지 집도 볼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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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자야 뭐 내년 하반기면은 내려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그때 또 refinance 하면 되는 거고.
그쵸. Refinance 하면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실제로 산수를 해봐도 집값을 싸게 사는 게 여러 가지로 더 유리해요. 그거는 제 얘기도 아니고, loan 하시는 분이랑 저희가 계산을 해본 여러 가지 calculation 후,
음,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단순한 산수라는 얘기를 말씀하신 거예요.
단순한 산수.
단순한 산수인데 지금 이자율이 뭐 7% 8%까지 오른다.
음,
지금 7%는 이제 올라 넘었지만 예전에 뭐 3.5% 4% 그래서 5%대 사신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치.
집값이 한참 비쌀 때도.
맞아요.
그때 지금 뭐 7% 그럼 max로 두 배가 올랐다고 해도 payment는 조금 더 나갈 수 있어요.
그쵸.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1 million 달러짜리를 1.2에 샀어.
음, 음.
왜? 사고 싶으니까 샀겠지.
그렇죠. 그만큼 원하니까.
그냥 그만큼 20만 불에 대한 payment는 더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1 million 달러짜리를 1 million 또는 그 이하로 살 수 있는데 이자율이 좀 높다고 해도 그거를 이렇게 산수를 해보면 손해가는 장사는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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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손해가는 일은 아니다.
그리고 옵션도 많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게 저는,
정말 집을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그렇죠. 뭐 두려워할 필요는 전혀, 이게 집이라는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그 payment를 감당하지 못할 정도가 되면 두려워해야 되지만 계산을 해보고 그 payment가 감당이 되거나 현금으로 사면 제일 좋겠지.
그렇죠, 그렇죠. 음. 마음에 드는 집이 나오면 두려워하지 말고 이자율을 두려워하고 또 내년에 되면은 또 다른 상황에 두려워하고 그러다 보면은 집을 계속 못 사요.
음. 그쵸. 이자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집값이 또 올라가. 그러면 내가 사고 싶었던 집을 또 못 사겠지.
또 못 사. 또 밀려.
<laughs> 또 올라가. 그때 되면은 또 10% 20% 받고 집값이 올라가니까 안타까운 일이 또 생기는 거죠. 그게.
그럼 2023년도 부동산 경기는 어떻게 예측하나요?
부동산 경기는 누가 봐도 안 좋겠죠. <laughs> 왜?
안 좋겠죠, 맞아요.
왜냐하면 심리가 일단은 위축된 상태이기 때문에 좀 사고 싶어도 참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말이에요.
음.
팔려고 하시는 분, 급한 분 아니면 또 안 팔 거예요. 왜냐면 집값이 내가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얘기 나왔어요. 급할 거 아니면 안 돼. 그런 나오는 매물 자체가 urgent하게 판다는 거는 일단 싸게 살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이고 그렇기 때문에 바이어는 사실 거면 보시는 걸 멈추지 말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조언해드리고 싶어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그렇죠.
뭐 집을 사고 안 사고는 뭐 개인의 사정에 따라 그렇겠지만 경기나 어떤 것들은 우리가 다 예측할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남들이 다 안 좋다고 해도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집을 사기에 괜찮다 싶으면 why not? 왜 또 기다려요, 1년은?
기다릴 필요가 없는 일이죠.
기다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집을, 그래, new home들도 인센티브를 많이 줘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가 됐는데
지금 막 이자가 조금 올라갔다고 해서 뭐 그것도 맞춰주고,
사고 싶을 때 더 마켓을 들여다보고 또 좋은 물건을 정말 싸게 좋은 가격에.
좋은 가격에. 그리고 실제로 뭐 작년, 재작년에 집을 막 그 competition에 막 힘들게 정말 승리한 homeowner들이 한 20, 30%가 후회한다는 설문조사를 본 적이 있어요.
<laughs> 그
그러니까 왜 후회하냐?
급하게 샀으니까.
너무 급하게 사느냐고 샀는데 막상 원하는 집이 아니야.
음. 왜냐하면 옵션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왜냐하면 오퍼를 넣어도 다 reject을 당하는데 turn down, everything turn down 되니까 걸리면 thank you인 거예요.
그때 나무가 뭐라도 샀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걸리면.
2023년도는 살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고요. 이자는 나중에 refinance 하시면 될 것 같고, 한 집을 당장 안 사야 되는 분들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렌트가 많이 싸신 경우는 그냥 렌트비 내시면서 그냥 적절할 때 사셔도 돼요. 그러니까 집값이 지금 한 20% 정도 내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3, 4개월 전보다 지역마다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얼마가 내렸나기보다는 내렸던 팩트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집을 살 수 있다는 거지.
내려가지고 그렇죠.
그게 제일 큰 팩트지.
그렇죠. 그래서
단 진짜 6, 7개월 전만 해도 내가 원하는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재주가 없었어요.
아, 윗돈은 주고는 가능했죠. 윗돈.
윗돈을 많이 줘야 돼.
많이 줘야 돼.
<laughs> 아주 많이 줬어야 돼.
보통은 average 5 to 7 years에서 미국 사람들은 이사를 가요. 5 to 7 years.
Average가 5 to 7 years.
저도 제가 history를 보니까 대충 그 캐테고리 안에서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무슨 이자를 뭐 평생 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결론은 집값이 싼 게 더 유리한데 지금 저희가 여기서 단순히 드리는 말씀은 또 case by case에 좀 당연히 뭐 좀 달라지는 분들이 있겠죠.
음, 음,
뭐 city나 뭐 집의 상태나 개인 상태, 형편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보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income을 가진 bracket에 이 정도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그냥 올해 내년 천천히 원하는 집을 보시면 어떨까? 두려워하지 말고 이자율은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왜냐면 12월 벌써 지금 초가 지나가서 올해 어땠는지 내년이 어땠는지 그냥 동료분과 한번 수다를 한번 떨어봤습니다.
뭐 자주 떨어요. 뭐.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12월 잘 보내시고 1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laughs>